네, TVN 특집 공개방송 AutoLand 광주 60주년 기념 광주 시민과 함께하는 기아 하모니 콘서트.
네.
다음 분은 우리 기아 가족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분이죠.
네, 맞습니다. 기아 하면 이분이 생각나고요.
네.
이분 하면 또 기아가 생각나요. 그죠?
네, 이분이 또 유니폼도 잘 어울려요. 기아 타이거즈.
맞아요.
네.
기아 타이거즈의 찐팬이기도 한 가수분입니다.
네, 기아 가족이라고 할 수 있죠.
맞습니다. 자, 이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씨야의 이보람 씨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다시 내리는 비에 그대 생각나 눈물 날 것 같은데 둘이 걷다 보면 나를 위해서 습관처럼 왼쪽 편에 세웠죠. 내 여자라서 내가 지켜야 한다고 버릇처럼 말했죠. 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내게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나를 찾아오지 말라고 가슴에 멍드는 말을 하고서 지나가는 잔소리 그대 얘기를 뭐라고 떠나죠. 그대 어깨에 기대 잠들면 아무 말도 없이 안아주었죠. 고마웠다고 이젠 말할 수 있는데 그댄 어디 있나요? 같이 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가슴에 멍드는 말을 하고서 지나가는 잔소리 그대의 이름 원하고 떠나죠. 보고파 소리쳐봐도 그리워 불러도 닿을 수가 없는 그댈까봐 이제 나를 잊었나봐.
네, 안녕하세요. 가수 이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이제 씨야의 사랑의 인사라는 곡이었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 자리에 왔었는데 혹시 작년에도 오신 분들 계세요? 아, 너무 반가워요. 네, 오늘 우리 AutoLand 광주 60주년 기념으로 우리 광주 시민들과 함께하는 기아 하모니 콘서트에 이렇게 또 제가 기아 타이거즈를 사랑하는 가수 이보람이 함께하게 됐는데요. 광주만 오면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또 제가 노란색을 좀 특히 좋아하기도 하고 우리 기아 타이거즈 그 응원봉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따뜻하면서 우리 박서진 씨 팬분들 색깔이 노란색인가 봐요. 그죠?
갑자기 막 꺼내서 막 <laughs> 흔드시는데, 너무 참 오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노래하면서도 마음이 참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이었네요. 이렇게 기아 가족이라고 항상 소개해 주시고 늘 이 기아 행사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스타일리스트 분이 저에게 특별히 요거를 꼭 올라가면 내려달라고 해서 <laughs> 이렇게 요게 포인트라고 이렇게 좀 내려달라고 해가지고 좀 민망하지만 여기 좀 내리고 있을게요. 아니야? 내려? 아니요, 아니요. 작년에는 기아가 우승해가지고 막 와가지고 신나서 막 응원가 부르고 막 그랬는데 올해는 좀 그래요. 그죠? 그래도 뭐 응원하는 의미로 뭐 남행열차 살짝 한번 할까요, 우리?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최강기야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기아를 사랑했어요. 우리 내년에는 또 기아가 잘할 수도 있으니까 많이들 응원해주세요. 너무 소리가 작은데 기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최근에 신곡이 나왔어요. 이거 자꾸 내리니까 비웃으시는 건가요? <laughs> 이거 포인트래요. 내려야 된대요. 어? 내리지 마? 올려? 왜? 아니야? <laughs> 더 내려? <laughs> 아, 내리래. 이거 이렇게 입어야 되는 옷이래. 까먹었잖아요, 할 말을. 최근에 제가 당신을 위하여라는 노래를 리메이크를 했어요. 더크로스의 당신을 위하여라는 곡을 리메이크를 했는데 이 노래가 정말 아슬아슬하게 차트 그 경계선에 있어요. 우리 광주 시민분들이 많이들 들어주시면 차트인 하는데 한 단계 올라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많이들 들어주실 거죠? 그러면 당신을 위하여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음 모아서 당신의 귓가에 다가가 말하고 싶어. 그대 기다리며 오래 간직했던 나의 속삭임을 들어봐요. 마음으로도 눈빛으로도 전할 수 없었던 말, 세상 끝나는 날 그대 곁에 내가 있다면 영원이란 말 나를 걸어 나의 그날까지. 그대 귀에 그대가 모르는 나의 마음이 있기에 그대 지나치는 짧은 순간마저 나는 그댈 위해 마음으로도 눈빛으로도 전할 수 없었을 걸. 작은 어깨 위에 손을 얹어 그대를 감싸 그대 안에서 울고 싶어 나의 그날까지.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음악 들으실 일 있으면 한 번씩 꼭 찾아서 들어봐 주세요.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작년에 막 진짜 신나가지고 막 응원 열심히 하고 했는데 뭐 시킬 거 없어요? 뭐라도 하고 갈게요. <laughs> 작년에는 막 김도영 막 이러면서 엄청 신났거든요. 올해는 분위기가 그 분위기가 아니네요. 아, 참나. 야구를 잘해왔을 건데. 저는 광주를 자주 와요. 야구 보러도 자주 오고 너무 기아 팬이라 또 김선빈 선수랑도 엄청 친하고 그래서 자주 오는데 광주 맛집도 그래서 어디 다른 행사 가면 여기 뭐 맛집 뭐가 맛있어요 하는데 광주 맛집도 제가 너무 많이 알아요. 그래서 팬분들께 막 이렇게 추천도 해드리고 했는데 우리 야구도 더 발전하고 또 우리 기아 차들도 지금도 제가 열심히 잘 타고 다니고 있지만 많은 그 가정 있는 분들이 카니발을 진짜 엄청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기아 차도 더 많이 사랑받고 내년에 아까 말씀 많이들 하셨지만 뭐 70주년, 80주년, 100주년까지 더 더 사랑받는 우리 기아 자동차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타이거즈도 내년에는 좀 더 잘 했으면 좋겠고 우리 광주 시민분들도 더 풍성하고 행복하시기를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남았는데 원더우먼 그리고 페스티벌 이렇게 두 곡 붙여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감사합니다.
얼마든지 부딪혀도 괜찮아. 엣지 있는 핸드백을 메고 잘 바뀌는 예쁜 옷 입고 자주 가는 바에 모여 마티니 한 잔을 마시는 거야. 사랑은 유행가보다 더해 빠르게 변하잖아. 사랑에 실패해도 우리들만 있으면 괜찮아. 남자들아 기죽지 마라, 당당하게 외쳐라, 여자들아 비켜라. 남자들의 의미가 더 멋있잖아. 사랑보다 강하잖아. 사랑에 차여도 괜찮아. 세상을 보는 여자이니까. 그깟 이별뿐 그깟 눈물뿐 얼마든지 부딪혀도 괜찮아. 세련된 여자들의 파리, 섹시한 여자들의 스토리, 자 이제 사랑할래 자유롭게 즐겨볼래. 이제는 웃는 거야 사랑해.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즈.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생활 속에 지쳐가지만 나를 모르는 힘든 일에 쓰러지지만 고개를 숙일 건 없어. 그 속에 행복 있는 걸 찾으면 돼. 나의 주위를 둘러봐. 힘겹다 느낄 때 맑은 어린아이의 모습에 미소를 닮아봐. 이제는 웃는 거야 사랑해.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즈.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이제
오예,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오예.